세계적인 갈등과 불안이 고조되는 가운데 가톨릭 역사상 처음으로 미국 출신 교황이 탄생했습니다. 현지 시간 8일 제267대 교황으로 로버트 프랜시스 프레보스트 추기경이 선출됐으며 교황 즉위명은 레오 14세입니다. 새 교황명 레오 14세는 19세기 노동권과 사회정의를 강조한 레오 13세의 정신을 계승하겠다는 뜻이 담겼다고 교황청은 설명했습니다. 이번 교황 선출은 콘클라베 이틀 만이자 네 번째 투표에서 결정됐습니다. 1955년 미국 시카고 태생인 레오 14세는 성 아우구스티노 수도회 출신으로 이 수도회에서 교황이 나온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그는 미국 국적이지만 20년간 페루에서 선교 활동을 하며 2015년 페루 대주교로 임명됐습니다. 2023년 프란치스코 교황에 의해 교황청 주교부 장관으로 임명됐으며 주교 후보자 명단을 결정하는 투표단의 여성 3명을 처음으로 포함하는 프란치스코 교황의 개혁 조치를 주도했다고 알려졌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의 측근이면서도 신학적으로는 중도 성향으로 교회 개혁파와 보수파 사이에서 균형 잡힌 리더십을 발휘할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선출이 확정된 이후 강복의 발코니로 나와 이탈리아어로 평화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있기를 이라고 첫 발언을 한 후 스페인어로도 같은 말을 반복했습니다. 이후 전 세계인에게 내리는 첫 사도적 축복인 우르비 에트 오르비 전통에 따라 라틴어로 마무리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의 서거 17일 만에 새 교황이 선출되며 가톨릭 교회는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매일TV 뉴스입니다.